롯데 70억 원 지원 관련해서 좀 묻도록 하겠습니다.
문 변호사님, 지금 증인 답변이 나오지 않습니까?
예.
자꾸 지금 이제 의견을 묻는 경우가 있고요.
예.
지금 앞 초기에 조서 진정 성립을 다 인정을 했는데 조서에 있는 걸 그대로 다 묻고 계세요. 그럼 조서 진정 성립은 뭐하러 하셨어요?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 조서는 관련된 형사사건에 관련된 그 검사의 질문이었거든요.
예. 예.
그걸 소추위원단에서 그대로 반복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소추 사유와 관련되는 부분에서 조금 집중을 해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이걸 그대로 다 묻는 거는 좀 무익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좀 요약해서 소추사유와 관련된 부분으로 요약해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이렇게 저 체육단체와 이게 체육부가 연대해가지고 이렇게 범국민적 차원에서 했는데, 예.
자, 서 변호사님. 지금 증언 내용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. 아까 뭐라고 증언을 했냐면 지금 그런 내용으로 이건 국가 사업 아니냐 이렇게 반문을 했더니 그런 데서 했는데 안 되지 않냐. 그러니까 계속해라 라고 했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증언 내용을 자꾸 중복하고 계세요.
아니, 왜냐하면 저 강일원 재판관님, 문화체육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 범정부적 차원에서도 했습니다.
이제 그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그런데, 네.
아니 그러니까요. 지금 질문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요. 이미 그 질문에 대해서 아까 답변이 다 된 내용이 중복돼서 하고 계신다. 그 말씀입니다.
저 하여간
질문이 중복되고 있습니다. 예.
네.
저는 뭐 중복됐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만은 다음 또.
네. 질문하시죠.
지금 최철 보좌관 얘기가 나왔으니까 최철 정책보좌관은 어떻게 보좌관으로 쓰시게 됐죠?
최철 보좌관은 그 차은택 씨의 소개로다가 국회와 관련된 그 사람을 만났는데요. 제가 이제 국회에 왔다 갔다 하면서 국회에 대한 내용을 전혀 모르고 있으니까 국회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좀 소개해 줬으면 좋겠다 했더니 새누리당의 캠프에서 일했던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그 사람을 통해서 저한테 소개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차은택, 제자인 차은택이
차은택이 소개해 준 사람이 바로 이현정 실장이라고 그러는 이현정 씨가 최철을 소개했습니다.
이현정 실장이고 이현정 씨가 지금 이 최철 보좌관을 소개하고 그런 취지시죠?
네. 네.
아까 지금 그 이 장관을 그만두신 이후에 이 국정감사 출석할 때 그때 이 최철 보좌관이 전화해서 장관님께 말씀 안 드린 게 있습니다라고 통화를 하셨다고 했잖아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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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습니다.
그때 통화에서 말씀 안 드렸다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? 직접 그때 들으신 내용이.
바로 이 고영태라는 사람하고 또 이현정 실장하고 또 그 외에 몇몇 사람들은 이름은 얘기 안 했습니다. 그 몇몇 사람들하고 자주 만났다고 만났었고 또 고영태가 자기한테 프로젝트를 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자기가 한번 검토해 보겠다고 그랬는데 전혀 사실 검토는 안 했다. 그쪽으로 프로젝트 안 나간 건 아시지 않느냐. 그런 식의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.
그러니까 그 당시 국정감사에서 고영태 씨도 문제가 되고 하니까 그 관련돼서 보고 안 드린 사항이 즉 고영태가 공무원이니까요.
네. 네.
문체부 공무원인 이 최철에게 문체부에서 추진하는 사업 내용을 알아봤었다.
예.
그리고 사업 관련돼서 뭘 받아가려고 했는데 준 적은 없다. 이런 취지를 들었다는 그런 말씀이시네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예. 아까 또 김종 차관이 여러 가지 걱정 말씀을 있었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고 기록에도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.
네. 네.
이제 장관께서 아주 중요한 차관이 지금 업무상 잘 맞지 않으면 좀 뭐 인사 조치라거나 뭐 이런 뭐 조치를 좀 취하셨어야 되지 않나요?
네.
혹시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?
근데
아니면 했는데 어떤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신 건가요?
첫째, 그 김상률 수석한테 여러 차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. 근데 김상률 수석은 또 한면으로 또 둘이 친합니다. 김종 차관하고. 대학교에서 아마 같이 공부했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과는 같지 않지만 같은 수업도 들었고 그랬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든 잘 풀어보려고 아마 김상률 수석은 좀 그랬던 것 같고요. 몇 번을 제가 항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결이 안 됐었던 거고요. 또 한 가지는 최철 보좌관이라든지 청와대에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들이 최철 보좌관 외에도 또 박 보좌관이라고 또 있었습니다. 청와대 쪽에서 추천해갖고 이제 보좌관이 된 사람인데 그 사람도 와가지고 아마 민정수석실에서도 조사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거 보면은 금방 나갈 것 같다. 그 얘기가 제가 장관이 되고 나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금방 관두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이 그 다음에 그냥 넘어가고 또 넘어가고 그런 식으로다가 되는 바람에 사실 제가 그것과 관련돼하고 대통령님이나 총리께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들을 놓쳤었습니다. 네.
아까 그 차은택 씨로부터 최순실이라는 이름을 뭐 중간에 한번 들었는데, 아, 최순실이라고는 안 하고요.
최순실이라고는 얘기 안 했고요. 그냥 최 회장이라고만 하더라고요.
뭐라고 말씀?
최 회장이요.
최 회장.
네.
근데 최 회장이라는 말을 듣고 더 이상 확인은 안 하신 겁니까?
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보좌관한테 물어봤습니다. 그 차은택이 최 회장이라고 그러는데 너 누군지 그 감이 좀 잡히냐 그랬더니 아마도 그 정윤회 씨 부인일 겁니다. 최순실이라고.
그래서 알았습니다. 최순실인 거를.
그러니까 차은택 씨의 말하자면 배경으로 그 최순실 씨가 있다는 건 그 무렵인지 아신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15년, 제가 기억하기로는 15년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요.
15년경이고.
네.
그럼 그 정유라 씨, 그 따님인 정유라 씨도 그때 아셨나요?
아니요, 전혀 몰랐습니다. 전혀 몰랐고, 그 정유라 씨 문제는 이미 승마협회 얘기 나오고 그런 보고를 받으면서, 이름은 들었는데 기억 자체를 못했습니다. 그게 누군지.
그래서 제가 여쭈는 건데 그 승마협회가 취임하시기 전에 좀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?
네. 네, 네.
그래서 근데 그 관련된 문제가 이 최순실 씨 따님하고 관련됐다는 것은
최순실 씨는 그 당시에 뭐 전혀 언급도 안 되고 있었고요.
그러니까 장관 재직 시에는 그런 문제는 인지를 못하신 거군요.
정윤회 씨가 오히려 언급이 많이 되고 있었고, 정윤회 딸로다가 주로 언급이 됐지 최순실 씨의 딸로다가 언급이 안 됐고요.
아, 그러니까 정윤회 씨 따님이 관계된 건 알고 있었습니까? 그러니까 정윤회 씨 따님이 지금 이 승마협회 관련돼서 문제가 됐다는 거는 장관으로서는 알고 계셨었던 거군요.
그리고 네. 예, 들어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관둔 것 때문에 이미 유진룡 장관이 그것 때문에 자기가 뭐 결국 관뒀다 그런 얘기를 언론에서 이미 떠들고 다녔기 때문에 제가 확인을 좀 해본 결과 그랬습니다.
지금 아까 저 증언하시면서 미르재단이나 K스포츠재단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다고 말씀하시는 거죠?
네. 네. 미르재단에 대해서는 그 재단 설립이라든지 미르재단, K스포츠 재단은 제가 관두고 난 다음에 알았고요.
예.
관두고 난 다음에 언론을 보고서 알았습니다. 그 다음에 미르재단은 제가 언젠가 대통령께서 프랑스 순방 가셨던 적이 있습니다. 근데 프랑스 순방 가시면서 거기에 있는 그 에콜 페랑디라고 그러는 그 요리를 하는 그 아카데미가 있었는데 거기랑 한식재단이랑 결연을 맺고 그 한식을 그쪽에서 가리키는 거를 하자는 MOU를 맺는 그런 그 계획이 그 안에 순방 계획 안에 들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에콜 페랑디를 하고 계약을 맺는데 한식재단으로다가 처음에는 알고 있었는데 그게 어느 순간에 미르재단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뭐 하는 데냐 그랬더니 국장이 자기가 가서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. 왜 그런 거니 그거를 재단 설립을 허가해 준 국장하고 그 순방 계획을 짜고 있던 국장은 다른 국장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 순방 계획을 짜고 있던 국장이 자기가 좀 알아보겠다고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다음날 김상률 수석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직접 전화가 와갖고 그 왜 애들을 시켜 그런 거 물어보고 그러시느냐고. 전경련에서 만든 재단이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. 그리고 뭐 청와대에서 또 수석이 그렇게 얘기하는 바람에 그냥 알았다고 그렇게 하고 말았습니다.
제가 이걸 여쭌 게 그게 이상해서 그러는 건데요.
네.
이 미르 설립 과정을 보면 이제 어찌됐건 굉장히 급박하게 이루어졌습니다.
네. 네.
이제 물론 이제 뭐 리커창 총리 방한과 관련돼서 한 3, 4일 만에 재단이 설립되고 그 과정에 문체부 공무원들이 여럿 관여가 돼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장관께서 그걸 전혀 모르셨어요?
예, 전혀 저한테 보고가 안 됐습니다.
이런 미르 재단은 스포츠 관련이 아니라서 김종 차관 산하는 아니지 않습니까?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과장인가 국장 정결로다가 되면서 저한테 보고는 안 됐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이제야 이 사건이 이제 좀 탄핵 심판처럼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쟁점이 좀 분명해진 것 같고요. 관련돼서 이제 오늘 제출된 증거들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